안녕하세요, 미스터부입니다. 빠르게 이번 주에 있던 이슈부터 확인하고 포트폴리오 공유할게요. 이번 주 미국의 주요 지표 발표는 소매 판매 그리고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있었는데, 소매 판매 관련 지표는 예상보다 높게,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딱 예상치만큼 나와가지고 금리 인하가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엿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파운드리의 대장 TSMC의 실적 발표가 시장을 뒤흔들었었죠. 이게 제조회사가 낼 수 있는 영업이익률이 맞나 싶을 정도였는데 무려 58%의 영업이익률을 발표하면서 시장은 환호했습니다. 저도 자영업이지만 사업을 하고 있는데 영업이익률이 <laughs> 58%면 대체 진짜 물을 떠다 팔아도 저렇게 안 나올 것 같거든요. 어떻게 저게 가능한지, 와, 진짜 대단하다는 말밖에는 나오지 않네요. 향후 전망치도 기대 이상이어서 실적 발표 후 TSMC의 주가는 하루 만에 10% 가까이 상승하기도 했습니다. 역시 이 반도체 파운드리 분야의 세계 1등은 저력이 대단하네요. 영업이익 58%. 이거 진짜 치트키 쓰고 <laughs> 사업하는 것 같은데, 덕분에 S&P 500과 나스닥도 TSMC 형님의 수혜를 톡톡히 보면서 이번 주도 고공행진을 했습니다. 여기에 환율도 계속 오름세인데요. 우리나라 금리 인하도 영향이 있을 거고, 국내외 정세, 특히 요즘 동아시아에서 느껴지는 전운이 심상치 않아서이지 않을까 싶어요. 저 멀리 이스라엘과 이란의 분쟁도 여전히 격화되어 있고요. 환율도 높아지고 주가도 높아지면서 이번 주 미스터 앤 미세스 부의 계좌는 사상 최고치를 달성했습니다. 미스터 부는 부의 추가 매수는 없어서 부를 1950주 보유하고 있고, 부부 합산 부가 2070주, 리얼티 인컴 1000주, 그리고 달러 약 8만 불 정도를 보유하고 있어요. 이번 달 수익은 6%, 8,700만 원가량이고, 올해 수익은 한 29% 정도, 약 3억 4천만 원가량입니다. 누적 수익도 7억을 훌쩍 넘어서 7억 1,500만 원가량이 됐네요. 아내 미세스 V 계좌도 이제 2억 500만 원 정도로 앞자리가 바뀌었어요. 그래서 부부 합산 17억 4천만 원가량의 순금융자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번 달에 정말 많이 올랐죠. 미세스 부도 이번 달에 1,000만 원 이상 올라서 부부 합산 약 1억 원가량 수익 중입니다. 기분이 좋긴 한데 <laughs> 다음 달에 있을 미 대선과 FOMC로 인해서 이 높은 산에서 깊은 골로 내려올까봐 살짝 좀 겁이 나긴 하네요. 저도 시장이 무척 과열됐다고 느껴져요. 과연 미 대선과 FOMC 그리고 그 이전에 아직 남은 글로벌 기업들의 실적 발표들이 더 높은 곳으로 우리를 데려갈지 아니면 아, 이쯤 올라왔으면 됐잖아, 다시 내려가자 라고 멱살 잡고 끌고 내려갈지, 이게 부의 차선은 과연 추월 차선일지 경로 이탈일지 일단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오르던 내리던 상관없이 매수는 계속 해야겠죠? 비온 뒤에 날씨가 확 추워졌어요. 평소에 입던 가을 옷에 한 겹 정도는 더 덧대야 할 듯 싶은데요. 일교차뿐 아니라 하루가 다르게 날씨가 추워지면서 감기에 걸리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알러지가 있어서 환절기마다 비염이 터지는데 최대한 체온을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해 신경 써야 될 것 같아요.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챙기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주 Q&A 영상에서 만나요. 오늘 영상 끝!